됐음. 뒷자리 남아있음.
<laughs> 위험하다 그거. 안 돼, 안 돼.
와, 이걸 저렇게 뒤집어놨네.
어, 잠깐만.
아!
아, F 눌렀다, 씨발. 아.
야, 오토바이 배달해줬는데 앞으로 던졌는데.
그러니까, 넣다, 넣다.
<laughs>
나 저 차랑 색, 색깔 맞춰가지고. 아, 또 때린다, 또 때려.
여기 엉덩이 한 대만 쳐라. <laughs>
능욕 물질이네. 어? 킹, 킹직송 손잡이. 소리 질러.
손잡이, 아, 손잡이네. 에일 앞대가리 없나? 아, 진짜.
네. 애 앞에 저도 없음.
사배 아까 누가 필요하다 했지?
칠탄
사배.
여기, 여기.
이거 행님 행님 줘. 어. 나 사회 먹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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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잡이, 어, 손잡이 어디 갔어?
자.
아이씨, 아이씨.
<laughs>
싸가지 없는 새끼인데요.
<laughs> 원래 내가 먹으려고 했던 건데.
야, 이 이 까비.
이미 전 하나, 홍콩 한번 갔다 왔는데, 이거.
아! 야, 얘들아, 나 태우러 올 수 있어?
왜?
아, 차 뒤집어졌어, 씨발.
아니라, 못 가요.
못 가요.
아니라, 못 가요, 못 가요. 오, 씨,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진짜?
꼴타.
아, 차 뒤집었다. 아. 살려줘.
알아서 할 수 있어.
이제 쭉 걸어다 보면 있어.
아씨.
차 있어. 봤는데 거기 어디서?
공기 아까. 공격 없어.
어, 이때 뒤집냐.
이거 운전 잘해야지.
맞지?
마스티.
씨발년이 추락한 새끼가.
아무, 아무도, 어, 뒤집으라 안 했어.
어?
어, 뭐야?
쓰고 싶은데?
어, 뒤에 온다!
화면 쓰고 싶.
팔십, 팔십, 팔십! 여기, 여기, 여기! 고라니네! 라니, 라니, 라니!
레니?
라니, 라니!
고라니, 고라니.
레니?
아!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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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폐차 뒤, 폐차 아, 내 눈! 아, 뒤. 둘, 둘, 둘. 위에 쏜다. 조심.
저기, 백이십오, 백이십오.
음, 백오십에서 쏴, 백오십에서.
연막, 연막이 아니네.
어?
붙었다! 기절. 하나 더.
와.
개피, 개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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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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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안정구 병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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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some noise!
씨발년아!
예!
Yes! 연막 yes! Yes!
Yes!
왜 안 버려지냐?
우리 근데 in circle 해야 돼, 이거.
오, 뭐야! 기절했어!
맞네.
어, 뭐야, 핵이야.
어, 나이스.
고라니가 또 있었던 거임.
오, 개꿀.
와, 개꿀. 뭐야, 이 새끼?
안정부 지금 꿀파밍 중.
왜, 왜, 왜?
와, 뭐야, 이 새끼들?
오는 길에 시체 있음.
갑자기?
와, 지렸다.
와, 뭐야, 이거.
델롬 내리는
너무 좋잖아.
근데 못 들어가면 말짱 도루묵이죠. <laughs> 오는 길에 미나마 하나 있긴 있을 건데.
음, 팩트로.
좀 더 가야 돼, 여기서 한참. 파밍 존나 느리죠? 빨리 가야 되는데.
나 이쪽, 이쪽, 이쪽부터 딸게, 나는.
완전히 똥이라, 이거.
오른쪽으로 내놓고 이렇게 왼쪽부터 쳐. 이해할 수가 없네.
왜냐면 여기 템이 더 많을 것 같기 때문에.
<laughs> 너는 왜 이렇게 항상 없는데?
한 차 소리 나는데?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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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다, 세웠다. 석조 건물. 아,
아니, 야, 안정포!
왜?
세웠다니까, 저 씨발, 파밍하고 있노.
석조 건물 세 명? 두 명? 빼면 뺄 수 있긴 함.
우리,
세, 차 세대 아니야? 세 차 끌고 오면 되잖아.
어, 쏜다.
뒤쪽에 있네요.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어어어.
삼백, 삼백십 방향에 있어, 삼백십 방향.
음. 이거 내, 내 무시, 무시하고 그냥 출발해도 돼, 먼저.
어, 씨발.
위에서 쏜다, 아까 걔네들.
그래서 바, 보다가 되잖아.
어, 예, 예, 예.
저기 있다. 백오십 방향 집에.
백칠십오, 백칠십오 사운드요.
헤드 뭐.
뒤에 우리 내려서 왼쪽 조심해. 어, 왼쪽 조심해야 돼. 내가 오른쪽 도킹 해줄게.
형님 적재주죠.
여기 언덕 많아가지고.
어, 있다! 그 팔십! 돌. 하나. 한 대. 피팅 거 봤어? 도로 쪽, 지금. 도로 쪽 건넜다. 건넜고, 형님 쪽 봐줘야겠다. 어, 차, 차 넘어온다, 형님 쪽.
거기, 미라도 확인.
아, 이거 같은 팀 쏘겠다, 이거.
내가 안 쏠 것 같은데, 다시 넘어.
미라도 불타갖고 얘네 일로 뛰어올 것 같고.
어, 맛있겠다.
아, 소리 깨진다.
싸우는데.
나 소리 깨진다.
저도 약간 깨져요.
어, 뭐야, 이 보급. 날 위한 선물인가. 찔러, 찔러.
어.
아, 집중, 집중 싸배반데.
여기까지 안 붙이지 않나.
아니, 아니, 타! 저거, 니거. 뭐한테 안 정도.
이 차, 차 안 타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 안 타오나?
네가 타면 되지.
아니, 걸어갈 수 있잖아.
아,
나 여기 먹을게.
백십오 방향 집에 있다.
미라도, 미라도, 미라도 백칠십오. 빨간색.
그 다음에 돌산 내려왔고, 뛰는 중, 돌산. 돌산 바퀴에요.
있거든? 아, 씨발, 존, 존나 아프고.
나 차 타고 간다.
야, 일단 붙었어.
시간 끌어봐. 나 자리 먹어볼게.
끝에, 끝에, 집 끝에.
나
나이스.
나이스.
나와, 나와, 나와.
건너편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안전보.
술, 이거 화염병 있거든? 뒤에 보이지? 수류탄이랑 연막이랑 <laughs> 화염병.
아, 오케이, 오케이.
자리가 이렇게 잡히나, 여기?
아, 기가 막히게 한 명 기절시켜줄게. 실패. 한 개 더.
에이씨, 연막 하는 거 안 된다.
음악.
내가 깠어, 내가 깠어. 나이.
하나 기절.
오케이, nice, nice.
나 붙는다.
천천히.
하나 더 붙어야 되네. 아, 같이 가야 되네. 갈 거면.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Nice!
아, 김어띠!
이마지! 이마지!
개 잘하잖아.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쉽고요?
안 좋으면 몇 킬 했는데.
일 킬. <laughs>
일 인분 했네.
어.
아까 집에 있는 새끼 폭 던져서 잡았어.
아.